어서와 친구야. 아, 오늘은 우리 마을에서 그 노인 회장님을 위시해서 그 이제 뭐 대동계 임원들 또 새로 이제 이사 오신 분 뭐 해가지고 한 일곱 분이 지금 이제 여기 저 지난번 울진 삼척 이쪽에 왜 아, 말하자면 화마가 휩쓸고 간 장소라고 해야 되겠지? 어, 거기 지금 덕구온천이라고 어, 거기를 지금 가는 중이야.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어, 주변에 흐르는 그 물이 너무 어, 풍치도 아름답고 물이 깨끗해서 지금 이렇게 한 컷 올려보려고 어, 이제 지금 영상을 지금 켰어. 아, 물소리가 들리지? 지금 이제 이 앞에 보이는 이 관이 저 원탕에서 어, 이중 보온재를 써서 지금 이 족탕거리로 이게 이제 가는 물이거든. 아, 근데 이 그 원통형 그 온천수 이송로 바로 뒤로 경치가 쎄 이렇게 좋아. 뭐 올라오면서 내내 이런 그 경치를 보여주는데, 아, 혼자 보기 진짜 아깝네. 아, 이거 봐, 글쎄 이렇게 아름드리가 그냥 화마에 시달렸는데 내가 보기에는 밑에서 타고 있는데 위에서 헬기로다가 이제 막 물을 붓고 해가지고 이렇게 살아붙었네요. 그치? 참 구사일생으로 살아붙었어. 그러니 이 주변 사람들은 얼마나 그때 놀랬을 거야. 아, 이거 풍광이 좋지? 지금 우리 일행들이 저 앞에 가는데 조금 서둘러서 한번 가보자고. 여기서 한 십, 십여 분 정도 가면 어, 나올 것 같아. 아이고, 참, 참, 저런 큰 나무들이 다 불, 불길에 휩싸여가지고 얼마나 이놈들이 놀랬을 거야, 글쎄. 아유, 저건 뭐 중간까지 다 타올라가다가 물이, 불이 꺼지는 것 같으네.
아, 여기가 이제 노르망디교라고, 이제 노르망디교를 본따서 어, 설치했다는 이제 그 얘기인 것 같아. 어, 사십분의 일 크기구만 이게. 축적이 사십분의 일이야. 아, 노르망디교 올라갑니다. 아, 물이 아주 얼마나 맑은지. <clears throat> 이거 계속 올라오면서 이런, 이런 풍치야. 근데 이제 마음이 아픈 거는 이제 그 불에 탄 그 소나무를 접하면서 올래니까, 아, 좀 그건 그러네. 아이고, 언제쯤 산불 걱정을 안 하고 살런지. 그게 내가 이제 그 가끔 수안보를 가거든? 수안보 온천을 하러 가는데, 아, 글쎄 그 수안보 그 스키장 바로 위에 가면은 그 헬기가 있어. 산불 진압하는 헬기. 근데 그게 거기 있으면은 마음이 놓이는데, 이놈이 안 보이면은 그 불 끄는 헬기가 없어졌다는 얘기는 뭐야? 수리하는 거 아니면은 불 끄러 간 거 아니야? 아, 그래서 그냥 괜히 또 은근히 표현은 못하고 그냥 그 걱정이 되고 그러는 그런 경험이 있는데, 여튼하간 우리나라 산림이 얼마나 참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산림이야. 여기 이제 참 헛되게 산불을 내서 녹화 잘 해놓은 산을 글쎄 헐벗게 하면은 안 되겠지. 아, 각자가 다 자기 그 자기 위치에서 자기만큼의 하여간 노력을 해서 절대 이 주변에 뭐 <clears throat> 어, 나는 안 그랬는데 뭐, 뭐 이런 얘기 어, 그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은, 여튼 그 지역에서 뭐, 아유, 저 동해안 이쪽으로는 강릉 산척 이쪽으로 울진 매년 나잖아, 매년. 나도 뭐 운동, 저 축구 경기장 뭐 몇 수십 개 막 이렇게 태우는 막 그런 화재를 당하다 보니까 이 국민들 뭐 저마다 산불에 대해서는 한마디씩 다 한다고. 아, 물 깨끗하다. 아이고, 기암괴석이 아주 물이 이렇게 좋으니. 그리고 뭐 수차는 뭐 크게 뭐 저 높진 않지만은 계속 이렇게 폭포수를 접하면서 이제 오고 있는 거야. 아, 아, 우리가 오, 오는 곳이 여기구만. 아, 우리 동네 그 대종계 그 계장님이 아마 여기를 여러 번 왔다 간가 봐. 이제 본인이 와보니까 좋잖아. 그래서 우리를 여기로 안내한 것 같은데, 아, 진짜 좋은 장소를 우리가 알게 됐네. 우리? 아, 아이고. 여기 이제 다 온 거죠? 아직 멀었어요? 아직 멀었어? 아, 삼분의 일도 안 왔다고?
이 구간에서는 여기서 여기 올라가는 데가 제일 힘든 거야. 여기서부터 여기 올라가는 게. 여기서는.
아이고, 아직 저 얼음이 남았네.
아이고. 여기서 여기 올라가는 게 제일 힘든 거야, 여기 구간에서는.
아, 그래요?
어.
거리는 얼마나 남았어요?
거리가 글쎄 정확하지는 않은데 앞으로 한 육십 퍼센트는 더 가야 된다고 봐요.
아, 아이고, 그럼 반도 안 왔나?
육십에서 칠십. 그럼, 그럼요.
나오게 한번 내가 내가 그냥 나오잖아.
지금 얼마 왔어요? 뭐 밥 먹고 금방 몇 분은 시계를 보면 몇 분 안 왔어요.
내가 이거 나오지. 이거
어.
여기 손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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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놔. 그렇게 찍으면 되지. 그걸 이제 뭐 시계 봐라.
이십오 분. 지금까지 이십오 분 걸었어. 겨우. 겨우 이십, 근데 그러고 지금 저속 일 단으로 오고 있는 거야. <laughs>
가만있어.
근데 여기 왔을 때 그저 뭐 주막집 있고 묵집도 있다고 그랬었잖아.
그러면은, <laughs>
묵은 오늘 도토리가 없어갖고 못 주웠어.
아,
아, 울산 산머루 이진옥, 산을 사랑하는 사람.
아까 얘기했듯이
아, 여기 다녀가셨구나.
저기까지만 올라가면 바로 보내줄게.
백운산약 같은데? 백운산약? 아, 산악회. 백운산악회인데 여기가 이제, 어, 탈색이 돼가지고, 어, 회자는 안 보이는구만.
십오 분 올라왔다가 왜냐면 내가 걸음 속도로 가면 한 시간 걸리는데 천천히 들어가기 때문에. 예. 그리고 여기서 저기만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 거의 없어. 여기 최고 여기서는 꼽아요. 이게
친구야, 어, 여기 저기 앞으로 올라갈 그 거리가 아마 삼분의 이는 더 가야 되는가 봐.
이렇게 하면은 나고야
이게 너무 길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여기서, 어, 어, 촬영을 마치는 걸로 하자고. 친구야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자고. 안녕!
아,
잠깐만요.
빨리 와요.